이번에 소개해드릴 논문은 최창희, 김동일 선생님이 이천이십이 년에 발표하신 비디오 모델링 기반 증강현실을 활용한 수학 연산 프로그램이 지적장애 학생의 수학 학습에 미치는 효과입니다. 본 연구의 목적은 비디오 모델링 기반 증강현실을 활용한 수학 연산 프로그램이 중학교 일 학년 지적장애 학생의 연산 능력과 수학학습 태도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특수학급에 재학 중인 지적장애 중학생 일 학년 세 명이 본 연구에 참여하였으며 대상자 간 중다 기초선 설계를 사용해 기초선, 중재 및 유지 효과를 조사하였습니다. 중재 도구는 과제 분석을 통해 만든 개별 단계 비디오 자료를 증강현실 앱을 통해 비디오를 구현하는 방식으로 내용 타당도 검증을 거쳐 개발하였습니다. 학생과 일 대일로 연구자가 직접 중재를 실시했으며 팔 주 동안 주 일에서 삼 회, 회기당 약 사십오 분씩 총 십사 회기 중재를 실시하였습니다. 종속변인 측정은 비에이에스에이, 매스, 연산 수행평가지 및 수학학습 태도 검사를 통해 이루어졌으며 중재 충실도는 평균 구십육 점 육칠 퍼센트, 사회적 타당도는 교사 구십삼 점 삼삼 퍼센트, 학생 구십오 점 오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수학연산 능력과 수학학습 태도 검사 결과에 대해 그래프를 통한 시각적 분석을 실시하였고 피엔디, 엔에이피, 타우, U값을 산출하여 효과 크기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연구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중재 효과 크기는 학생마다 다소 차이가 있었으나 전반적으로 기초선 조건 대비 중재 조건에서 수학 연산 능력이 향상하였으며 유지 기간에도 효과가 지속하였습니다. 둘째, 모든 참여 학생이 수학학습 태도 검사의 하위 영역에서 고르게 향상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본 연구의 결과는 최신 아이티 기술과 전통적인 증거 기반 모델링 중재의 결합을 통해 지적장애 중학생의 연산 능력과 수학학습 태도 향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입증하는 것이며 교육 현장에서도 증거 기반 실제로서 증강현실 기반 비디오 모델링 중재의 활용 가능성을 제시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최창희, 김동일 이천이십이 비디오 모델링 기반 증강현실을 활용한 수학연산 프로그램이 지적장애 학생의 수학학습에 미치는 효과, 한국지적장애 교육학회 지적장애 연구 제이십사 권 일 호 페이지 백팔십칠에서 이백십육을 봐주세요. 이 채널은 덕성여자대학교 지식문화연구소 한국사회과학지원사업단이 제작하고 관리합니다. 고맙습니다.